오늘은 장갑을 새로 샀습니다. 인터넷으로 제일 저렴한 걸로 샀습니다.
1분만 기다려주세요.
네. 아, 두 개인가요?
네, 음료까지요.
아, 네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의 첫 픽업입니다. 시작부터 좋네요. 배달하러 가는 길에 동선이 딱 겹치는 콜이 있어서요. 바로 콜을 잡았습니다. 2배차.
네, 안녕하세요.
한 번에 두 개, 2배차입니다. 참고로 카드 결제고요. 저도 오늘 카드 결제는 처음 해봤습니다. 카드 결제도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배달지 가는 길에 동선이 겹치는 콜이 또 있었습니다. 그래서 또 콜을 잡았습니다. 2배차에 2배차죠. 너무 좋습니다.
배달 왔습니다. 배달 왔습니다.
이번엔 픽업지 한 곳에서 두 개의 콜을 잡았습니다. 완전 꿀이죠.
배달 왔습니다. 배달 왔습니다.
배달하는 곳 부근에 오징어게임 촬영지가 있었습니다. 너무 신기해서요. 들어가서 촬영해봤습니다. 촬영 허가 받고 촬영했고요. 또 배달할 음식도 전부 다 배달한 후에 촬영했습니다. 오징어게임 촬영지 안내가 지도로 자세히 표시되어 있고요. 또 안에는 오징어게임 물품들이 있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작품이 여기서 촬영이 됐네요. 정말 신기했습니다.
오늘은 처음으로 2배차에 성공했고요. 그래서 어제보단 조금 더 많이 했습니다. 총 9건에 31,449원을 벌었습니다. 시간은 늘 비슷하게 11시 반부터 2시까지 했습니다. 일반 배달 대행은 콜이 꾸준히 있어서 본인이 욕심이 있으면 콜을 잡아서 열심히 하시면 되고요. 제가 등록된 지점은 저한테 딱히 터치가 없어서 정말 편하게 하고 있습니다. 빠르진 않지만 천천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저와 함께 성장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